사랑 받고 싶다면 사랑하라. 그리고 사랑스럽게 행동하라. 벤자민 프랭클린. 이 명언은 사랑에 대한 진정한 의미와 행동에 대해 강조하는 메시지입니다. 사랑을 받고 싶은 사람이라면 먼저 사랑을 표현하고 행동으로 나타내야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말하고 있으며 진정성과 성의를 담은 사랑의 표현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또한 사랑스럽게 행동해야 한다는 것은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며 서로에게 정성스럽게 다가갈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 명언은 사랑에 대한 이해와 존중, 애정이 서로에게서 나타날 때 서로가 그만큼 더 많은 사랑과 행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리며 명확하고 생각할 거리가 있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당신의 노력과 열정을 응원하고 있어요. 힘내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